2008년 아이언맨을 시작으로 2018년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2019년 어벤져스 엔드게임 등 최고 전성기를 기록한 Phase 3 시절이 지난 이후 멀티버스 사가가 시작되면서부터 수많은 비평과 논란들로 꽤나 나락의 길을 걷게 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이번 2024년을 마무리하며 내년 개봉할 Phase 5에 속한 작품들과 멀티버스 사가를 마무리할 Phase 6에 속한 개봉 예정 MCU 실사 작품들까지 현재 기준으로 간략하게 총 정리해보았습니다. 타노스와의 세기의 대결 이후 본인의 행복을 찾아 사실상 은퇴를 선언한 스티브 로저스에 이어 제2대 캡틴 아메리카는 2021년 방영했던 팔콘과 윈터솔저를 통해 미국 정부가 임명했던 존 워커가 공식적으로 물려받았지만 실질적으로 늙은 스티브 로저스가 직접 방패를 넘겨주었던 초대 팔콘 샘 윌슨이 존 워커의 막장짓을 보다 못해 참교육을 시켜준 후 세 번째 캡틴 아메리카의 지위를 공식적으로 위임받게 되었는데요. 2022년 7월 샌디에이고 코믹콘을 통해 캡틴 아메리카 뉴월드 오더라는 제목으로 시리즈의 공식적인 네 번째 신작 계획이 발표된 이후 역시나 여러 차례 감독과 배우 캐스팅에 관한 루머가 난무하던 가운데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 때부터 샘 윌슨 배역으로 출석했던 배우 앤서니 맥키가 새로운 캡틴 아메리카로서 가장 먼저 출연이 확정되었고, 그의 뒤를 잇는 제2대 팔콘 호아킨 토레스와 샤론 카터를 비롯하여 2008년 개봉했던 인크레더블 헐크 배너 박사의 동료 연구자 새뮤얼 스턴스로 깔짝 등장했던 팀 블레이크 넬슨은 헐크의 숙적이자 본편의 메인 빌런 리더 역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죠.
희대의 망자 2015 판타스틱4에서 앨런 박사 역으로 나왔던 것은.
마블 코믹스 원작에서 뱀을 테마로 구성한 빌런 집단 서펜트 소사이어티 또한 메인 빌런 집단으로 등장하게 되는데, 스타워즈 프랜차이즈 드라마 만달로리안에서 모프 기디언 역을 맡았던 배우 지안카를로 에스포지토가 세스 볼커 역으로, 프로레슬링 WWE 슈퍼스타 중 한 명인 세스 롤린스가 클라우스 보이스, 영화 알리타 배틀 엔젤에서 알리타 역을 맡았던 배우 로사 살라자르가 레이첼 레이튼 역으로 출연이 확정되었으며, 거기다 베티 로스 역을 맡았던 리브 타일러 또한 약 17년 만에 같은 배역으로 출연이 확정되었다는 반가운 소식과 함께 그녀의 아버지이자 MCU Phase 1 때부터 꾸준히 출연하다 2012년 투병 끝에 세상을 떠난 배우 윌리엄 허트가 맡았던 썬더볼트 장군 역을 미국의 국민 배우 해리슨 포드가 이어받아 미 합중국 국무장관에 그치지 않고 대통령으로 취임하는 동시에 레드헐크로 변모하는 장면을 트레일러를 통해 공개하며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첫 번째 데뷔를 앞두고 있죠.
같은 해 5월 개봉하는 썬더볼츠와 연계되는 스토리이자 이후 이어질 새로운 어벤져스 시리즈의 마중물이 될 작품으로 보여지고 있으나 편집본에 대한 테스트 상영회에서 그리 좋지 않은 평을 받았던 때문인지 개봉을 약 3개월 앞둔 2024년 11월 추가 재촬영이 들어갔다는 소식으로 역시나 팬들에게 거대한 불안감을 던져주며 2025년 마블 영화의 첫 신호탄을 쏘아올리게 됩니다.
Who is this old Santa? What?
2015년부터 2018년까지 총 3시즌으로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되었던 마블 데어데블의 공식 후속작 디즈니플러스 독점 스트리밍으로 방영이 예정된 데어데블 본어게인. 최초 2022년 제작한다는 소식 발표된 이후 멀티버스 사가 작품들 물량 공세로 인한 과부하에 팬들의 인내심 테스트를 하는 지속된 연기를 시전하다 약 7년여 만에 단독 시리즈로 돌아올 예정인데요. 전작에서의 데어데블 맷 머독 역을 맡았던 찰리 콕스와 킹핀 윌슨 피스크 역의 빈센트 도노프리오, 퍼니셔 역의 배우 존 버서를 비롯한 다수의 기존 배우들이 본래 맡았던 배역으로 다시 출연할 예정이기도 하죠. 1986년부터 1년간 연재되었던 마블 코믹스 원작 데어데블 본어게인은 DC 코믹스 배트맨 이어 1 다크나이트 리턴즈를 창조한 프랭크 밀러의 작품이라는 것을 말해주듯 마블 코믹스 작품 중에서도 상당히 어둡고 암울한 이야기로 캐런 페이지를 구하려는 맷 머독의 처절한 사투와 각성을 다룬 원작과는 꽤 다르게 전개될 것으로 보이는데, 어릴 적 트럭에 치일 위기에 처한 시각장애인을 구하려다 트럭에서 쏟아진 방사성 물질로 인해 시력을 잃어버린 대신 초감각을 얻게 된 맷 머독이 낮에는 변호사로 밤에는 데어데블로서 악당들에게 참교육을 시켜준다는 설정은 그대로 전개될 예정이죠. 잔혹한 연쇄살인을 통해 예술작품이랍시고 희생자의 신체 일부를 재료로 사용하는 정신나간 새로운 사이코패스 뮤즈라는 새로운 위협의 등장과 함께 뉴욕시장에 당선된 킹핀을 비롯하여 새로운 연인으로 등장하는 헤더 글렌 등 여러 인물들과 얽히고 설킨 새로운 갈등 구도 속에 놓이게 되는데, 보통 6부작에서 9부작으로 구성된 기존 MCU 디즈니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한 시즌과는 달리 총 18부작으로 편성된 본작이 오랜 기다림 끝에 공개되는 만큼 MCU의 새로운 희망으로 자리잡길 기대해봅니다.
1997년 마블 코믹스 원작 인크레디블 헐크에서 최초로 등장한 썬더볼츠는 본래 anti-hero 혹은 개혁적인 supervillain들이 뭉친 팀으로 2022년 D23 엑스포에서 단독 영화 제작 계획이 발표된 이후 드라마 팔콘과 윈터솔저와 영화 블랙위도우와 블랙팬서 와칸다 포에버에서 미국 CIA 국장으로 출연하여 멤버 하나하나를 포섭해가는 떡밥을 뿌렸던 발렌티나 알레그라 드폰테인이 팀을 창설하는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나타샤를 죽인 사람이 호크아이라는 발렌티나의 거짓부렁에 넘어갔던 블랙위도우 옐레나 벨로바와 그녀의 아버지 역할로 비밀 임무를 수행했었던 소련 정신 가득한 레드 가디언 알렉세이 쇼스타코프가 본작의 주요 인물로, 그 밖에 팔콘과 윈터솔저를 통해 캡틴 아메리카에서 퇴진한 뒤 새로운 수트를 발렌티나에게 받게 되어 새 출발을 다짐한 US 에이전트 존 워커와 MCU Phase 1 때부터 꾸준히 출연하고 있는 윈터솔져 버키 반즈, 그리고 고스트 에이바스타, 태스크마스터 안토니아 드레이코프 등이 미 정부의 비밀 슈퍼히어로 집단 썬더볼츠의 일원으로서 활약할 예정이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
앞서 말한 캡틴 아메리카 브레이브 뉴 월드에서도 출연하는 미국 국민 배우 해리슨 포드가 맡은 대통령 썬더볼트 로스 또한 등장할 예정으로, 의도치 않게 모이게 된 그들이 미 정부의 어떠한 음모에 휩싸이게 될지, 그들과 연관된 메인 빌런 센트리 밥 레이놀즈는 어떤 방식으로 그들과 엮이게 된 것인지, 제목에 썬더볼츠라고 표기하고 정정 표시의 의미를 둔 별표가 어째서 붙어있는 건지 여러 궁금증을 자아내며 Phase 5 실사 영화의 마지막 작품으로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So adorable.
작품 내 스토리보다 외적인 이슈들에 둘러싸여 공개되기 전부터 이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문제작 아이언하트. 2022년 개봉한 블랙팬서 와칸다 포에버에서 아이언맨의 역할을 대신 맡게 된 천재 공대 소녀 리리 윌리엄스 중심의 6부작 드라마로 전개됩니다. 캐스팅으로는 리리의 절친 나탈리 워싱턴 역을 맡은 배우 리릭 로스와 더 후드 파커 로빈스 역을 맡은 배우 앤서니 라모스가 확정되었고, 아직 배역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영화 한솔로 스타워즈 스토리에서 한솔로 역을 맡았던 배우 올든 에런라이크, 그리고 영화 보랏에서 동명의 주인공이었던 배우 샤샤 바론 코엔의 출연이 확정되었죠. 어쨌거나 제2의 아이언맨이라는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녀가 어떠한 이유로 비브라늄 슈트를 제작하게 되었고 어떤 경위로 스타크 기술을 다루게 된 것인지, 무엇보다 본작을 통해 팬들의 걱정과 우려를 납득시킬 수 있을지가 가장 주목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멀티버스 사가의 마지막 Phase 6의 문을 여는 판타스틱4 퍼스트 스텝. 판타스틱4는 과거 1994년 콘스탄틴 필름에서 제작한 저예산 실사 영화를 시작으로 2005년과 2007년 20세기 폭스 산하 팀 스토리 제작에 꽤나 핫했던 제시카 알바와 불덩이 시절에 크리스 에반스만 인상적이었던 작품과 함께 최고의 개똥 영화에게 수상하는 골든 라즈베리 어워드에서 작품상, 감독상, 속편상을 모조리 석권한 2015년 개봉작 판타 포스틱 등으로 실사화되었던 작품인데요. 스탠리와 잭 커비가 직접 창조한 어벤져스에 앞선 마블 최초의 슈퍼히어로 팀이며 마블 코믹스 원작 세계관에서 가장 손꼽히는 중요한 작품으로 앞서 말한 실사 영화와의 수난을 겪은 지 10여 년 만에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제작의 신작으로 개봉을 앞두고 있죠. 2019년 7월 코믹콘에서 처음 제작 예정이 발표된 이후 감독과 배역 캐스팅에 대한 루머는 수차례 바뀌어갔고 2022년 개봉한 닥터 스트렌지 대혼돈의 멀티버스에서 미스터 판타스틱 역을 배우 존 크래신스키가 맡게 되었지만 이는 오직 지구 838 멀티버스에 한정되었던 것으로
616. I'm in universe 616. I'm.
2024년 2월이 되어서야 공식적으로 최종 확정된 캐스팅을 발표하며 떠도는 루머들을 완전히 정리하게 되죠. 원더우먼 1984에서 맥스웰 로드, 왕좌의 게임에서 오베린, 만달로리안에서 딘자린 역을 맡은 페드로 파스칼이 주인공 미스터 판타스틱 역으로, 그 밖에 바네사 커비가 인비저블 우먼, 에번 모스베크렉이 싱, 조셉 퀸이 휴먼 토치 역으로 최종 확정되었고 세계관 최고 빌런인 우주적 존재 갤럭투스 역엔 랄프 아이슨이, 아직까지 배역이 밝혀지지 않은 캐스팅 배우들론 폴 월터 하우저, 존 말코비치, 나타샤 리온의 출연이 예정되어 있죠. 같은 해 7월 코믹콘에서 판타스틱4 세계관을 비롯한 마블 세계관의 타노스급 슈퍼빌런 닥터둠 역에 무려 영원한 아이언맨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맡게 된다는 사실을 깜짝 공개하면서 전세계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게 되는데, 다만 본작에서의 비중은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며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어벤져스 둠스데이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옆 동네 DC 유니버스의 수장이 바뀐 후 처음 포문을 여는 슈퍼맨 또한 같은 달 본작보다 일주일 앞서 개봉할 것으로 예정되어 있어 양측의 거대 프랜차이즈가 정면으로 맞붙게 되는 진귀한 경쟁 구도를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도 기대를 모으고 있네요.
1964년에 출간한 만화 어벤져스 9화에서 토니 스타크의 강력한 경쟁관계에 있는 거대 군수공장 윌리엄스 이노베이션 소유주 사이먼 윌리엄스는 토니 스타크와 어벤져스에 대한 공통적인 증오심을 가지고 있었던 독일 나치 출신의 미친 과학자 제모 남작으로부터 이온광선 테스트를 받아 음식과 물, 공기 등의 기본 원소들이 필요 없는 이온에너지 그 자체의 초월적 존재 원더맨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데, 어벤져스를 제거하기 위한 악당들로부터 이용만 당하다가 도리어 어벤져스의 도움을 받고 턴페이스하여 결국 어벤져스의 일원으로서 활약하게 된다는 슈퍼히어로.
Revenge is not an idea we promote on my
2022년 6월 디즈니플러스 단독 스트리밍 제작이 발표된 이후 2025년 12월 공개가 확정되었습니다. 2017년 개봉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2 촬영 당시 배우 네이선 필리언이 원더맨 배역을 맡아 촬영까지 모두 마쳤었지만 최종적으로는 모두 통편집. 샹치와 텐 링즈의 전설 감독을 맡았던 데스틴 데니얼 크레턴이 메가폰을 잡게 되고, DC 영화 아쿠아맨에서 빌런 블랙만타를 맡았던 배우 야이야 압둘마틴 2세가 주인공 원더맨 사이먼 윌리엄스로, 과거 아이언맨 3와 샹치와 텐 링즈의 전설에서 트레버 슬래터리, 일명 만다린 역을 맡았던 배우 벤 킹슬리 또한 출연이 확정되었습니다. 원작에서 불멸에 가까운 능력을 갖춘 사이먼 윌리엄스가 어벤져스의 멤버이자 헐리우드 액션 영화 배우로서도 활약하는 설정을 그대로 따온 것인지 그가 배우 오디션을 보고 있는 장면이 본작의 트레일러를 통해 드러나고 있죠. 2024년 에코를 시작으로 기존 마블 세계관에 대한 지식을 요구하지 않은 채 캐릭터의 단독 서사에 집중할 수 있다는 작품들을 모아놓은 MCU 내 레이블 마블 스포트라이트의 두 번째 작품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2022년 7월 샌디에이고 코미콘에서 케빈 파이기가 캉 다이너스티와 시크릿 워즈, 어벤져스의 후속작 두 작품에 대한 제작 계획을 발표하였고, 샹치와 텐 링즈의 전설을 연출한 데스틴 데니얼 크레턴이 감독을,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의 각본을 맡았던 제프 러브니스가 본작의 각본가로 공식 선정되어 멀티버스 사가의 타임라인을 마무리하는 스토리가 전개될 것이라고 모두가 예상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멀티버스 사가의 최종 끝판왕이 될 것으로 누구나 예상했었던 멀티버스 속 사악한 변종 정복자 캉 역할의 배우 조너선 메이저스가 2023년 11월 18일 본인의 전 여자친구 폭행 혐의에 대한 1심 유죄 판결이 확정됨으로써 결국 디즈니와 마블 스튜디오로부터 해고되고 모든 계획은 결국 전부 다 와장창. 기존의 부재로 발표되었던 캉 다이너스티 또한 완전히 삭제된 채 가제의 어벤져스 5로 변경되었다가 슈퍼빌런 닥터 둠이 메인 역할을 맡게 되는 서사의 어벤져스 둠스데이로 최종 확정되는데요.
애초 계획이 대대적으로 변경됨에 따라 감독을 비롯한 각본 역시도 몇 차례 바뀌게 됐는데 캡틴 아메리카 윈터솔져, 시빌워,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와 엔드게임의 감독과 각본을 맡았던 루소 형제와 스티븐 맥필리가 맡게 되었고, 정복자 캉을 대신하여 우주적 존재인 닥터 둠이 다음 어벤져스의 메인 빌런이 될 것은 예상되었지만 2024년 7월 코미콘을 통해 영원한 아이언맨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닥터 둠을 맡게 된다는 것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사실이었죠. 닥터 둠을 비롯한 Phase 6를 여는 판타스틱4 4인방과 새로운 캡틴 아메리카와 새로운 블랙위도우, 새로운 블랙팬서, 그리고 아이언하트, 샹치 및 기존의 스파이더맨, 캡틴 마블, 닥터 스트레인지 등의 출연이 예상되고 멀티버스 사가를 마무리하고 진행되는 뮤턴트 사가, 즉 엑스맨 유니버스 멤버들 또한 어벤져스에 합류할 것으로 역시 예상되고 있죠. 2021년 11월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 개봉 직전 소니 픽처스의 회장 출신이자 스파이더맨 역의 배우 톰 홀랜드가 계약된 파스칼 픽처스의 사장 에이미 파스칼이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이 시리즈의 마지막이 아닌 톰 홀랜드를 주인공으로 한 차기 3부작을 제작할 것이라며 새로운 트릴로지 계획을 처음으로 언급한 이후 같은 해 12월 MCU의 수장 케빈 파이기가 소니 픽처스와 함께 스파이더맨 차기작을 제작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하면서 떡밥은 현실화될 것이 확실해지는데요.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에서 닥터 스트레인지에 의해 모든 사람들에게 잊혀진 존재가 된 피터 파커가 궁핍한 사진작가로 돌아간다든지, 배우 제이콥 배덜런이 맡은 네드 리즈가 홉고블린이라는 새로운 빌런으로 탄생한다든지, 새로운 여성 슈퍼히어로 블랙캣과 드라마 데어데블을 통해 먼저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는 새로운 빌런 메피스토의 등장이라든지 벌써부터 여러 루머들이 끊이지 않고 흘러나오고 있는데, 멀티버스 사가에서 뮤턴트 사가로 넘어가는 시점을 다룰 것은 분명하기에 여러 재밌는 추측들과 함께 조금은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봐도 좋을 것 같네요. 2022년 7월 코미콘에서 처음 공개된 어벤져스 두 작품의 제작 발표 이후 같은 해 10월 TV시리즈 로키 시즌 첫 번째 편과 닥터 스트레인지 대혼돈의 멀티버스 각본을 맡았던 마이클 월드론이 본작의 각본가로 결정되었다가 어벤져스 둠스데이의 감독과 각본을 맡게 되는 루소 형제와 스티븐 맥필리로 전면 교체되어 MCU 멀티버스 사가의 최종장을 장식할 예정인 어벤져스 시크릿 워즈.
또티버스 계절 멈춰.
마블 원작이 본래 멀티버스 이야기라서 MCU에서 그 멀티버스 사가를 다루는 건데 모르면 좀 닥쳐.
캉 다이너스티 대신 닥터둠 시나리오로 대대적인 교체가 이루어진 어벤져스 둠스데이와는 달리 개봉까지는 너무나도 긴 시간이 남은 어벤져스 시크릿 워즈에 대한 정보는 아직까지 흘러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시크릿 워즈의 원작은 크게 두 가지로, 첫 번째는 1984년부터 1985년까지 약 1년간 출간되었던 작품, 어벤져스의 대다수 멤버들과 엑스맨, 판타스틱4 등의 마블 소속 히어로들이 총동원되어 비욘더라고 불리우는 무한 차원의 우주적 존재에 대항하는 내용을 다룬 작품과 2015년부터 출간한 동명의 오리지널 코믹스, 주요 히어로들이 저세상으로 떠난 지구 인류가 이미 종말을 맞이한 상태에서 마지막 남은 존재들의 처절한 사투를 다룬 작품으로, 앞서 말한 1984년 원작처럼 멀티버스를 넘나드는 배틀월드 속 크로스오버 이벤트를 다루고 있지만 스토리 면에서는 전혀 다른 방향의 길을 걷고 있는 작품이기도 하죠. 본작이 1984년 원작 기반의 영화로 제작될 것인지 아니면 마블 코믹스나 시크릿 워즈 관련 각각의 전지전능한 유니버스들을 새로 조합해서 뽑아낼 것인지, 확실한 것은 지난 어벤져스 엔드게임과 마찬가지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총망라하는 역대급 작품으로 탄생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1998년 배우 웨슬리 스나입스 주연의 세기말 감성으로 범벅이 된 1편을 시작으로 2004년까지 총 3부작으로 제작된 블레이드의 판권을 2013년 마블 스튜디오가 뉴라인 시네마로부터 되찾게 되었고, 2019년 7월 샌디에이고 코믹콘을 통해 블레이드 단독 영화 제작 계획과 함께 아카데미 조연상을 두 번이나 받았던 배우 마허샬라 알리가 새로운 에릭 브룩스, 블레이드를 맡게 된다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발표하였죠. 2021년 영화 이터널스에서 배우 킷 해링턴이 맡은 데인이 쿠키를 통해 본인의 가문 대대로 내려온 에보니 블레이드 검을 만지기 전
Fatality.
정말 준비되었냐라는 목소리로 깜짝 출연하면서 이터널스와 연계되어 Phase 5의 마지막을 장식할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최초 2023년 개봉 예정이었지만 같은 해 미국 작가 조합 파업을 비롯한 갖가지 이유들로 계속해서 연기되었고, 거기다 본작의 감독으로 낙점되었던 얀 드망주 감독이 하차하게 되면서 2025년 개봉 일정에서도 삭제된 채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미궁 속에 빠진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2020년 12월 워머신 단독 TV시리즈 제작 계획이 로고 공개와 함께 최초 발표된 이후 2022년 D23 엑스포를 통해 장편 실사영화 제작으로 변경된 아머워즈.
본래 마블 코믹스 원작 아머워즈의 주요 스토리는 세계 최대의 군수 사업가인 토니 스타크가 본인의 아이언맨 기술을 훔쳐 악용한 빌런들을 하나하나 찾아 섬멸해 나가고 그 과정에서 미국 정부와 갈등을 겪는 내용으로 다뤄지고 있는데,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는 이미 세상을 떠난 토니 스타크 대신 제임스 로즈 워머신을 본작의 주인공으로 내정하여 다른 MCU 작품들처럼 원작 스토리의 기본 소재만을 가져와 완전히 다른 스토리로 각색할 것이 예상되는데요. Phase 5의 시크릿 인베이전과 아이언하트의 타임라인을 이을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2023년 촬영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애초 제작 계획은 온데간데 사라져버리며 깜깜무소식에 다다르게 되는데, 스타크 기술을 지켜낼 해피 호건, 토니의 정신적 지주이자 아내인 페퍼포츠, 그리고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어린 딸 모건 스타크까지. 우선 2025년 방영할 아이언하트 이후 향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2021년 9월 샹치와 텐 링즈의 전설이 개봉한 뒤 같은 해 12월 케빈 파이기가 직접 후속작 제작 발표와 함께 데스틴 다니엘 크레턴 감독이 속편의 연출과 각본을 또 한 번 맡게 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하였고, 전작을 비롯한 드라마 완다비전에 출연했던 지미 우와 미즈 마블, 그리고 마블 코믹스 원작에 나오는 한국인 여성 슈퍼히어로 화이트 폭스와 필리핀인 히어로 웨이브 등이 함께 소위 아시안 어벤져스라고 불리는 에이전트 오브 아틀라스로 활약하는 내용이 샹치 후속작 스토리의 기반이 될 것이라는 루머가 지배적이기도 하죠. 역시나 루머에 따르면 2026년 개봉 예정인 어벤져스 둠스데이 이후 개봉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2024년 전보 애거사 지시하에 이은 완다비전의 두 번째 스핀오프 작품, 아직 제목이 확정되지 않은 비전 퀘스트입니다. 1989년에 나왔던 웨스트 코스트 어벤져스 내 화이트 비전의 스토리를 따로 collector edition으로 출간한 비전 퀘스트에서 타이틀을 따온 것으로 2021년에 방영한 완다비전에 이어 기억과 정체성을 되찾아가는 화이트 비전의 스토리가 기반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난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서 울트론 역을 맡았던 배우 제임스 스페이더가 다시 같은 배역으로 복귀함과 동시에 기존 비전에게 가장 빼놓을 수 없는 존재인 완다 막시모프, 스칼렛 위치 또한 등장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고, 2022년과 2023년 TV시리즈 스타트렉 피카드의 두 번째 시즌과 세 번째 시즌을 연출했던 테리 마탈라스가 본작의 연출을 맡는 것이 확정되어 2026년 디즈니플러스 시리즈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2019년 7월 월트 디즈니 컴퍼니가 21세기 폭스의 영화와 TV 사업에 대한 인수합병을 진행하고 있을 당시 같은 해 샌디에이고 코믹콘에서 케빈 파이기가 뮤턴트라는 기존의 IP와 함께 엑스맨 유니버스 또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합류할 것이라고 발표하면서 새로운 엑스맨 작품 제작에 대한 가능성을 열게 되는데, 2021년 완다비전에서 엑스맨 유니버스의 퀵실버를 연기했던 에반 피터스가 같은 배역을 맡아 깜짝 등장한 것을 시작으로 2022년 개봉한 닥터 스트레인지 대혼돈의 멀티버스에서 패트릭 스튜어트 홍이 맡은 찰스 자비에르 출연에 이어 2024년 개봉한 데드풀과 울버린을 통해 엑스맨 유니버스가 정식으로 MCU 프랜차이즈에 합류하게 되는 꿈이 현실이 되는 서사가 전개되고 있죠. 2014년 코믹콘을 전후로 MCU의 수장 케빈 파이기가 마지막 멀티버스 사가 Phase 7을 기점으로 뮤턴트 사가가 이어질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하면서 이전에는 본 적이 없는 캐릭터들의 조합이 이뤄질 것이라며 큰 거 이상의 것이 올 것 같은 기대감을 심어주고도 있는데요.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엑스맨 유니버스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대표하는 프랜차이즈로 서게 될 날이 현실로 다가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2015년 이후 개봉 예정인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작품들에 대한 간략한 정리는 여기까지. 앞으로도 유용하고 재밌는 정보들과 새로운 소식이 나오는 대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당케.